저는 지금 이제 창원에서 IT 관련한 간단하게 이제 현재는 3교대 간호사 근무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일정 관리 근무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연봉이라고 보기엔 되게 조금 부족한데, 사실 사업을 완성이 잘 됐을 때 TV나 드라마에서 보는 그런 이제 유니콘 기업 CEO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한 큰 부자를 <laughs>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도 이제 외주 개발이나 교육 그런 활동을 통해서 충분히 충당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생계에서도 전혀 지장 없이 일을 하면서 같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리랜서로 일을 할 때는 아무래도 외부 출장을 많이 나가다 보니까 제가 여행을 갈 필요가 따로 없더라고요. 다 가는 데가 리조트고 약간 관광지고 아무래도 그런 데에서 제가 따로 비용 드는 거 없이 저는 가서 출장과 관광을 같이 즐기고 있습니다. 완전 개꿀! 이제 위에 직장 상사가 없는 경우에 속해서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가 없는 게 조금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유튜브 같은 거 책 참고 많이 하고 창업 관련한 책도 엄청 많아서 책 같은 거 참고를 하고 항상 그걸 배우기 위해서 다른 교육 활동이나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많이 배워서 그걸 바탕으로 저한테 접목을 시켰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IT 기술이 배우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배우기가 조금 빠른 분야가 있습니다. 당연히 개발이나 기획, 디자인 공부 되게 오래 걸리지만 그걸 조금 더 상대적으로 더 조금 배우면서 더 많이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지식이 저는 노코드라는 지식이라고 생각하고, 같은 개발자가 1년을 공부를 해야 된다면 노코드로 공부를 하면 3개월 만에 해결이 가능하고, 3개월 만에 해결을 했을 때 웹 홈페이지를 만들어 주거나 앱을 만들어 주거나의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걸로 충분히 수익을 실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보통 웹페이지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앱 개발은 평균 400, 500만 원 최소 기본으로 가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배우면서도 즐기면서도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사실 아무런 계획 없이 무작정 퇴사하고 이런 창업을 한 건데 잘 되고 있다까지는 조금 모르겠지만 그래도 계속 진전이 있습니다. 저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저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분명 더 많고 앞으로 더 내일이 더 분명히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창원청년 화이팅!